아, 여기는 북한산입니다. 북한산성으로 올라가는 계곡에 물이 지금 콸콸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북한산 백운대와 대남문 쪽에서 흘러내려오는 계곡입니다. 이 북한산 계곡물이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행주산성 옆으로 빠져 한강으로 합수되는 창릉천 시발점이 되겠습니다. 장마 이후에 엄청나게 시원한 물줄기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7월 마지막 날을 맞이하여 아주 무더운 폭염 날씨에 이 폭포수를 바라보면서 더위를 식히기 바랍니다. 시간이 되시면 한번 북한산성 한번 이 폭포까지라도 산책하시기 바랍니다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북한동입니다. 내비로는 북한산성을 치시면은 이 계곡 입구에 도착하고 한 20분 정도 걸어 올라오면은 이 폭포를 만날 수 있습니다.